쉽지 않다.
와, 와 진짜 예쁘다 오늘.
와, 뭔가 카메라인데도 되게 예쁘게 담겨.
언니 진짜 예쁘다.
와, 진짜 예쁘다.
저 어제 식빵 샀어요.
근데 뜨시고 싶은 게 티매트 뜨시고 싶다 그러셨죠? 요런 건 이제 티매트, 티코스터.
헉, 티매트 너무 예뻐요.
네.
너무 예쁘다.
독특.
이건 그냥 빨아서 쓰면 돼요.
이거 예쁘다.
그죠, 그죠. 네. 요 색깔.
아, 아 이게 여, 여러 겹해서 이렇게 되는구나.
예, 두 겹으로, 두 겹으로 뜬 거. 왜냐하면 너무 얇으면 뭐라 그러죠? 밀리기도 하고 하니까 두 겹으로.
아, 아.
전 언니 올리브 하려고.
올리브요?
네.
저는 이거 할래요.
어, 어, 그것도 예쁘다.
아, 그것도 예쁘죠? 자,
근데 이거랑 섞어서 해도 진짜 예쁘겠다. 이거 하나에 보통 몇 개 정도 만들어져요?
나겠죠? 손 짜임에 따라 다르거든요. 두 개 나오신 분이 있고 세 개 나온 분이 있고 요런, 요런 식으로 나오겠죠.
어,
색깔이.
아, 어, 예쁘다.
만약에 두 겹으로 하면 요렇게 약간 독특한 색깔이 나오겠죠.
언니 살짝 반했는데?
음, 어, 어, 맞아. 아니, 왜냐면 기본 네 개는 있어야 되니까,
응.
아, 네 개까지는 안 나와요.
티컵이. 아, 그래요?
하나 갖고는. 한, 하나에 네 개는 안 나와요.
그럼 이거 두 개 있으면 네 개 나와요?
그렇죠. 네 개 조금 더, 네 개 더 나오죠.
두 개 할게요, 저는.
두 개로 섞어서 하시겠어요?
네. 네, 섞어서도 먼저 해볼게요.
네, 어차피 두 겹이 필요해요.
네.
이거 하나로 하시는 거죠?
네.
그럼 이제 실을 나눠야 돼요.
빼. 음흠.
음. 나오면 안에서 뽑는 게 제일 낫거든요. 이거 한 번도 안 해보셨죠?
네.
새끼손가락에 한번 감아서 이 번, 삼 번 손가락에 끼워요.
네.
끼워서 내려.
네.
이게 두 줄이 걸려 있으면 밀어서 얘를 빼내요. 여기로. 두 개를. 그러니까 총 네 겹이죠.
네.
빼내요. 들어갔죠.
네.
자, 그러면 좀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네. 왜냐하면
있었어, 있었어, 있었어.
다시 처음부터.
네.
쉬운 방법 있었어.
아니 근데 왜냐하면 요렇게 해야 요 구멍이 작아지니까 그래서 그 방법을 알려드렸는데, 자, 두 겹을 잡으시고, 자, 왼손을 벌려서 새끼손가락에 실을 걸쳐요.
음. 네.
예, 잡고 사 번, 오 번은 실 도망 못 가게 얘를 붙잡아요. 그렇죠. 불러와요. 실을 앞으로 불러와서 삼백육십 도 회전. 회전을 하고 얘를 하려면 얘가 실이 막 움직여요. 이것도 어려우시다면 자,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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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실을 이렇게, 이렇게 실을 자, 이, 이 실을 여기다가 교차를 시켜요.
<laughs> 저희 진짜 왕왕왕왕 초보예요.
이렇게 밑으로 가게 해요.
쉽지 않다.
그쵸.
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. 근데 색깔이 같이 하면 조금 편해. 내가 그거 너무 헷갈려.
어, 저는 오히려 그게 더 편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?
구별을 할 수가 있잖아요.
구별이 <laughs> 섞여가.
너무 어려워. 언니 나베 또 먹고 싶어요.
나베?
네.
나베 해줄게. 놀러와.
좋아요. 그럼 저는 디저트를 사갈게요.
좋아.
잘 안 보이게 집어넣어줘요. 이렇게 빠지잖아요. 여기 사이에 이렇게 구멍이 크잖아요. 그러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이 상태로 그러고 자르면 돼요. 왜냐하면 그냥 넣어버리면 나중에 얘가 그냥 작은 방향으로 이렇게. 근데 너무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얘가 선이 이렇게 길게 나오니까 가까이 가까이에 있나
아, 그쵸. 바로 옆 밑에 있는 밑에 있는. 어, 아, 근데 크기, 아, 크기가 근데 왜 달라요?
선생님, 손.
아, 아, 그냥.
손짜임에 따라서 다 달라요.
아, 신기하다. 아, 이쁘다. 확실히 이게 안, 제일 안정적이야. <laughs> 와, 여기 같이 납도도 모르겠어, 인사나.
음.
야, 짜잔.
새끼손가락 실 걸쳐서 실을 잡고서 요렇게 한번 그냥 감아요. 이렇게 붙들고 얘를 X자 교차가 됐죠. 얘를 붙잡고 바늘을 육 호를 사이에 넣어서 실을 불러와요. 불러와죠. 쭉 당기면 매듭이 지어져. 이건 코가 아니고 그냥 매듭. 여기서 밀어서 하나, 밀어서 둘, 밀어서 셋, 밀어서 넷 해서 거꾸로 맨 밑에 시작코, 첫 코에다가 바늘 넣고 실을 불러와서 바로 빼버리면 이게 빼뜨기죠.
네.
시작은 항상 짧은 뜨기를 우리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슬 한 코가 기둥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벌려보면 여기가 고리 구멍이 있어요. 여기에 풍덩 넣고 불러와요. 불러올 때 얘를 여기 고리에다가 같이 넣어주면 얘를 붙잡고 뜨면 나중에 실 정리를 안 해도 돼요.
음.
하나, 풍덩 넣고 둘, 풍덩, 셋, 풍덩, 넷, 풍덩, 다섯, 풍덩, 여섯 코를 했어요.
네.
근데 이게 몇 코를 했는지 헷갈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거꾸로 이렇게 봤을 때 항상 코바늘을 안 댈 때 이렇게 빼놓고 거꾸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코.
여보세요?
여섯 코가 됐어요.
여보세요?
요거는 아까 사슬 한 코.
왜, 왜?
여기다가 넣고 실을 불러와서 빼뜨기.
나 이거 하는 법 촬영해야 되거든? 끊어줄래?
음.
음,
어.
시작은 항상 사슬 하나, 첫 구멍에 두 코. 하나, 둘.
아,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.
음, 그러고 나서 첫 코에다가 핀을 꽂아주시는 거지.
음.
이대로 가져가서 언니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.
그러니까 그, <laughs> 이거는 그냥 놔둬야겠다.
항상 여섯 코씩이 늘어나요. 매 단마다.
네,
V는 한 구멍에 두 개, 얘는 한 코, 둘, 하나, 둘, 하나 하니까 여섯, 열두 코에서 또 여섯 코 늘어나니까 열여덟 코, 그 다음에 스물네 코, 그 다음에 삼십 코 이렇게 늘어나는 거지.
네, 네, 네,
서른여섯 코 이렇게.
네.
그래서 총 두 코 늘리고 한 코짜리가 일곱 개 될 때까지 늘려주시고 마지막에 빼뜨기 마무리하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